옛 마포구청 부지에 지상 6층, 지하 2층으로 세워진 마포중앙도서관은 서울시 자치구 도서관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마포중앙도서관의 시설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혜성 기자입니다.
마포중앙도서관은 지상 6층, 지하 2층, 연면적 약 6,119평 규모로 들어섭니다. 도서관 1층은 다양한 문화예술 작품을 관람할 수 있는 갤러리가 들어서 있습니다. 2층은 유아와 어린이들을 위한 유아자료실, 어린이 자료실과 VR 체험이 가능한 IT 자료실, 그리고 체계적인 영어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영어교육센터가 개설됐습니다. 3층은 다양한 주제가 전시되고 각종 도서가 열람된 자료 열람실 1과 다른 도서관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음악, 영상 자료가 열람돼 있는 멀티미디어실이 마련됐습니다. 도서관 4층은 청소년들을 위한 도서가 열람돼 있는 자료 열람실 2가 생기고 전문 보육교사가 상주하는 아이돌봄방이 마련됐습니다. 5층은 청소년의 역량 강화를 위한 특기적성 교실이 개설됐습니다. 집필실, 마포 진로직업체험 지원센터가 운영됩니다. 도서관의 새로운 길을 여는 마포중앙도서관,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기대합니다.